자, 오늘 이게 마지막이 될 것 같기는 한데 경험 프리미엄으로 가져왔습니다. AI 시대에서 슈퍼스타 경제 시대. 자, 오늘은 이제 이 목차는 이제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할 건데, 자, AI 시대에서 좀 여러분들과 또 이제 얘기를, 이런 얘기를 했는데, 자, 실제 노동 시대에 대한 변화, 에이아이가 들어와서 현재는 이제 노동시대의 구조적인 이제 대전환에 가깝죠. 마찬가지로 자, 숙련된 경력 전문가들 막대한 기회를 제공하는데, 전통적인 이제 그 신입 분들은 뭔가 좀 받지 못하는, 이제 노동시장이 어떻게 보면 이제 대전환과 양극화를 초래를 하고 있긴 한데, 노동시장의 양극화, 이게 왜 그러냐? 여기 경험 유무에 따라서 직업 전망이 약간 좀 많이 갈립니다. 그 다음에 슈퍼스타 경제라고 나오는데, 특정 분야에서 최상위 소수에게 집중이 보상이 집중되어 있죠. 오늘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좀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. 자, 대전환 노동시장의 이제 직업 변동이라고 좀 얘기를 했는데, 탄광 속의 카나리아, 자, 신입 직급의 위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스탠퍼드 연구에 따르면 그 AI 직업군의 이십이 세부터 이십오 세 근로자 고용의 십사 퍼센트 감소, 고연령 근로자는 근대 퍼센테이지가 증가를 했다. AI 도입 기업에서 신입 직급 역할의 칠 점 칠 퍼센트가 감소를 했다. 그러니까 약간 이제 신입 직원의 대량 해고가 아니고, 아니, 신입 채용 자체를 너무 기하급수적으로 감소를 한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경험 프리미엄이라고 제가 좀 얘기를 했던 게 왜 그러냐면, 에이아이는 수년간 경험 축적을 통해 축적되는 암묵지를 복제하는데 어려움, 경력 중반 전문가의 새로운 역할, 업무 수행자에서 업무 지휘자로. 그러니까 흔히 이전에 이 중간, 중간 정도 있었던 이제 여분들이 기존에는 업무를 수행을 했는데, 이 수행한 것을 이제는 지휘를 해야 돼요. 에이아이, 에이아이 시대에서는 기존에 나왔던. 근데 이 지휘를 하니까 지휘하는 이 일은 이제 에이아이가 한다는 거죠. 나머지 여기 원래 신입을 했었던 이 일을 안 하고 에이아이가 하는 거니까요. 그래서 향후 오 년 내지 십 년 내에 인재 파이프라인의 중간계층 공동화 현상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. 자, 그 말즉슨 뭐냐면 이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인재 파이프라인, 즉 이 중간에 겪었었던 좀 이, 이 중간에 업무 수행을 했었었고 지휘도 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 경험 자체가 이제 그 예를 들면은 희소한 자산이 될 가능성이 있다, 이런 말인 거겠죠. 삼, 사십 대 이제 전문가들이 점점 더 희소하고 가치 있는 자산이 될 것이다. 왜냐면 신입들이 이 기회를 못 받은 거니까요. 자, 그러면 이제 부분적으로 약간 좀 보자면, 그 예를 들면 소프트웨어 부분에서는 자, 코드 작성하고 테스트하고 디버깅하고, 디버깅했을 때 이제 문서를 또 생성을 하고, 자, 이런 이제 반복적인 업무가 있는데, 이거를 이제 여기에 따른 이제 이 개발자들의 이십 퍼센트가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. 그렇죠. 에이아이 코딩 도구 보조의 영향을 줘서 GitHub Copilot 진짜 대단합니다. 부트캠프 수료생들이 가장 먼저 해고가 돼요. <laughs> 시니어 개발자 역할의 변화, 에이아이 감독. 그쵸. 이분들은 워낙 이제 복잡한 아키텍처라든가 이런 것들을 설계를 많이 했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, 그쵸. 전체를 보잖아요. 그러니까 얼마나 복잡한 걸 많이 해봤겠어요. 디버깅도 많이 해보고. 그러니까 이제 시니어 역할이 좀 뭔가 좀 변화한다.
고객 서비스 분야도 그죠? 이제 문의도 자동화되고 신입급 안 뽑을 리가 없죠. AI 에이전트 챗봇의 영향 십사 시간이고 다중언어 지원, 반복적으로 예측하는 문의 처리해주고 인간 상담원의 역할이 격상된다? 아, 그렇죠. 예외 상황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뭐 그럴 때는 이제 뭐 처리된다고 하더라도 seniori, seniority와 판단력의 가치. 자, 인간 기술이라 한다면 인간 기술의 중요성, 경험을 통해 축적되는 이 암묵지는 AI 복제가 어려움. 그렇죠. 직관 상황적인 미모한 판단력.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삼, 사십 대 전문가가 경험이 희소하고 가치 있는 자산으로 부상을 하겠다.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렇다고 이십 대 분들을 많이 안 뽑을 거냐? 근데 내가 볼 때는 이게 트렌드가 달라질 뿐이지 이 수요는 없어질 수가 없다니까요. 제가 볼 때는. 근데 빨리 이제 적응을 하기는 해야겠죠. 제가 볼 때. 적응을 어떻게 하느냐가 약간 좀 문제지. 그렇죠. 에이아이가 결국은 이제 올바른 선택지를 고르는 전문가 지혜가 핵심. AI 결과물의 타당성 검증력은 무조건 필수입니다. 이거는 에이아이가 제공할 수 없는 전략적 방향성 제시, 경험으로 나오는 판단력이 가치, 프리미엄 가치력이 가치 창출. 그렇죠. 역할 전환. 그렇죠. 업무 지휘자라는 것에 대해서 새로 뽑힌 이 직원분들이 빠르게 좀 이해할 필요성이 있어요. 왜냐면 복잡한 프로덕트를 관리하는데 관리하는 것도 뭔가 단순 반복 이런 것들이 없을 것 같아요. 또 다 있지, 제가 볼 때. 근데 이제 문제는 그죠. 직급이 이제 없다 한다면은 오 년 사이에 중하계층 공동화 현상이 좀 이게 있을 것 같긴 한데, 경험 불유한 졸업생은 이제 과잉 공급, 오, 십 년차 경력 정보의 희소, 삼, 사십 대 전문가들이 더욱 가치 있을 것이다. 뭐 그렇죠. 이 공백이 좀 나온다 한다면 슈퍼스타 경제학. 아이고, 소수 최상의 성과자가 수익 강조면. 그렇죠. 독점을, 보상을 독점을 한다. <laughs> 낮은 수준의 재능은 높은 수준의 재능을 대체. 에이아이가 공동 소비 기술, 재료에 가까운 한계 비용으로 무한 시장의 서비스 제공 가능, 승자 독식 구조 형성, 슈퍼스타 경제 시스템, 상위 십 퍼센트의 보상이 몰빵되고 나머지는 다 치열하게 경쟁을 한다. 뭐 이건 거죠. 무서운 세상입니다. 평균의 종말, 전문화와 차별화의 필요성, 평균의 함정성. 흔히 보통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저도 이건 좀 비슷한 생각을 하는데, 평균 수준의 업무를 갖는다 한다면은 이건 이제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평균 수준의 업무? 이 가장 위험합니다. 무조건 상위 십 퍼센트, 각 분야의 모든 분야에서도 상위 십만 뭐가 집중되니까 보상이. 이 구십 퍼센트는 결국 인간과 AI 하느냐. 그렇죠. 무엇을 잘하느냐보다는 얼마나 잘하느냐가 앞으로 문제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. 정말로 그래요. 보상도 결국 거기에 다 몰빵이 될 수 있는 구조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. 인간 앞으로는. 그렇죠. 이게 더 사람들이 많이 필요한 게 아니니까. 그러니까 이 양극화가 무조건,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지만 이건 무조건 양극화예요. 뭐 어떤 분야 가든 간에 다 양극화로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신뢰할 수 있는 generalist에서 탁월한 전문가로 변환. 음, 이건 좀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generalist도 이게 필요하긴 할 거거든요. 제가 볼 때. 왜냐면 제너럴 AI 시대에서는 다재다능한 사람도 뭔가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, 왜냐면 이 일 인 기업으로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일 인 기업으로 가면은 각종 뭐 세무부터 해가지고 홍보, 마케팅 뭐 다 처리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도 다 AI 기반으로 해서 그 한다면 그걸 알아야 할 텐데 알아야지만 이직시키잖아요. 그렇게 따져서 본다면은 이것도 뭐 나쁜 건 아닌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뭐 탁월한 전문가 쪽으로 가느냐, 뭐 generalist 쪽으로 가느냐, 그러니까 generalist 쪽으로 갈 거냐, 뭐 스페셜리스트로 갈 거냐, 뭐 이거는 뭐 좀 잘 모르겠습니다. 슈퍼스타 기업 뭐 미래는 모르는 거게 할까? 아, 근데 뭐 그래서 이제 AI 어떻게 사용을 해볼 거냐라고 하는데, 워크플로우를 전략적으로 통합을 해봐라. 생산을 배가시키고 기계를 잘 다루는 인간과 경쟁을 해라. AI 도구 협업을 해서 뭐 고급 프롬프트 작성, 뭐 특정 직무에 뭐 이런 식으로 해봐서 해봐라, 뭐 이런 식으로 쭉 해서 뭐 나온 거긴 한데, 어 너무 이제 개발 뭐 이런 쪽만 좀 나와 있어서 뭐 이거 이것이 무조건 뭐 완전 맞느냐, 뭐 그거는 아니고, 뭐 흔히 이제 자피어 얘기도 아니고 이 뭐 이 뭐 이런 도구도 진짜 많이 쓰이기는 해요. 이 뭐 이런 것도 뭐 나오는 거긴 한데, 이게 한국 기점으로서 뭔가 잡 그 한국적으로 해가지고 이게 무조건 다 옳느냐, 그건 아니라는 거죠. 무조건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. 여기 있는 거 무조건 다 써봐야 되느냐, 뭐 써면 좋긴 한데 꼭 그렇지도 않다. 저는 뭐 그렇게 해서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요, 요거, 요건 난 몰랐는데, 요거, 요것도 한번 써봐야겠다. 오픈 소스 모니터링. 와, 별의별 게 진짜 많이 나온다. 그죠? 비판적 사고. 그렇죠. 다 오류, 그냥 의심해라. 뭐 이거고, 문제 해결력. 새로운 문제를 정의하고 구조화를 해봐라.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도 있고, 감성지능, 설득, 협상, 공감을 능력을 개발해보세요. 여러분 많은 얘기인 것 같아요. 잘 모르겠네. 리더십 역량, 소통, 이건 뭐 지금도 똑같은 얘기인 거 아닌가? 메타 러닝, 새로운 기술 습득, 뭐 이건 맞, 맞고, 다시 배우는 유연성, 메타 기술, 자기주도 학습 습관과 호기심 배양, 아, 뭐 다 맞는 얘기인 것 같아서. 자, 피버 펀드의 중요성, 필수 생활비 일 년에서 삼 년치 현금 보유고 확보, 경력 전환 가능성 증가, 그죠? 고금리 파켓 통장, 이거 뭐 왜? 아, 진짜 이런 걸 쓴다고? 어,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. 어, 이거는 마음에 드신 분들 하고. AI 인프라 투자 전략, AI 골드러시 기반의 핵심 요소 분산 투자. 투자니까 전략적 투자로 데이터 센터, 데스, 리츠, 어, 이런 것도 투자를 하라고? 어, 뭐 이것도 잘 모르겠습니다. 냉각 시스템, 냉각 시스템? 음, 이런 게 있으니까 이런 것도 한번 투자를 해본다. 뭐 마음에 드는 사람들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, 뭐 여기까지 얘기한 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참 재밌는 내용들이 참 많네요, AI 시대에서는. 그래서 아 지금 원래 뭐 코딩이나 아이티 이런 걸 얘기하려고 했는데 이게 맞나 싶습니다. 솔직히 코딩이나 아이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엄청 많거든요, 진짜. 그 제가 뭐 AI 쪽으로 여러 가지로 막 찍고 뭐 하고 막 이런 것도 하긴 했는데, 요즘 그러니까 구글링해서 뭐 다 나오고 유튜브 치면 뭐 다 나오고 왜 이걸 하는 게 맞을까 라고 하더라도 뭐 모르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뭐 그거에 대해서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AI 관련해서 얘기를 해봤었는데, 공유는 이렇게 해서 하기는 하지만요, 저에 대한 생각 뭐 이런 걸로 좀 넣어서 같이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 건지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는 거니까요.
근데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만 생각하는 건 맞는 것 같긴 해요. 자, 과연 이 에이지아이 시대에 과연 이게 지금 당장 아니겠지만 오 년에서 십 년이죠. 제가 이전에는 이 참 극단적인 얘기로만 좀 꽂아서 했었거든요. 그게 뭐냐면 지금 취업 준비했었던 이 이십 대 분들한테 대한민국 <laughs> 무조건 떠나라고 막 얘기를 했었어요. 무조건. 근데 떠나라는 게 노력을 했는데, 왜냐면 흔히 우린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시간과 돈, 특히 돈도 유한한데 시간도 유한해요. 그 다음에 시간이라는 거는 이 때 때 해야 되는 그 시간은 정해져 있습니다. 정말로 그 나이 때만 할 수 있는 그게 정해져 있어요. 근데 그때의 그 경험을 만약에 못해서 삼십 대로 간다 하면 그게 빈 상태에서 삼십 대로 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 자체는 굉장히 조금 아쉬울 수 있다는 거죠. 흔히 말해 인생에서 뭔가, 왜냐면 사십 대에 할 수 있는 거를 사십 대도 할 수 있느냐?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사십 대는 오히려 더 못할 가능성이 커요. 항상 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 이렇게 해서 보자면은 기회 가능성이 이렇게 해서 줄어듭니다. 무조건. 그러니까 이 이십 대라는 거는, 그래서 약간 좀 안타까운 게 왜 한국을 왜 떠나라고 얘기한 거냐면, 경제 성장률이 앞으로는 이제 영에서 일 퍼센트 수준, 여기 안에서 이 좁쌀만큼의 이 기회에서 만약에 한국에서 그렇게 노력했는데 찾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을 떠나서 한번 조금 찾아보는 게 어떻겠냐. 미래는 미래는 무조건 글로벌적인 마인드가 무조건 필수이기 때문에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삼공사공 여러분들도 다 앞으로는 그걸 가지셔야 돼요. 왜냐면은 우리 눈에는 보이지는 않죠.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지금 모든 분야가 다 글로벌과의 싸움입니다. 글로벌적인 마인드 무조건 가질 수밖에 없어요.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든 내용이 여러분들이 이미 경험하고 있는 이 모든 분야에서 다 이제 글로벌과의 경쟁이 다 떨어졌습니다. 자영업자분들도 이미 다 아실 거예요. 왜 그러냐고요? 자영업자분들도 이미 다 글로벌적인 경쟁입니다. 아주 간단히만 따져볼까요? 자, 관광으로만 따져보죠. 그러면 여러분들은 해외로 관광할 겁니까? 국내로 갈 겁니까? 국내 안 가죠. 해외로 가죠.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미 그러면 국내 관광객 다 떨어져 나가겠죠? 대표적인 게 어디입니까? 제주도죠. 여러분들. 근데 여러분들 자, 국내에 있다면 쿠팡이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그 가끔씩 이제 뭐 테무나 이런 쪽에도 구매를 하죠. 왜 해요? 가격 때문에 그렇죠. 그죠? 쿠팡 그러면 테무와 경쟁하는 거죠. 그러면 이 제주도도 일본, 해외 어디? 일본, 국내, 제주도는 해외인 일본과 경쟁을 하는 거죠. 그러면 해외에 있는 이 일본의 자영업자분들과 국내에 있는 제주도에 살고 있는 자영업자분들은 현재 지금 경쟁에 붙는 겁니다. 쿠팡에서 하고 있는 셀러분들과 테무에 있는 그 셀러분들과 같이 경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앞으로 모든 분야가 다 그렇습니다. 이 한국의 자영업으로 하고 있는 혹은 뭐 사업을 하고 있는 이분들도 글로벌적인 것과 다 똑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AI 시대에 들어왔는데 과연 한국에 있는 이 근로자들도 결국 경쟁하지 않을까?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. 한국에 있는 이 근로자들도 다 경쟁을 해야 되는 거예요. 한국에 있는 이 근로자들의 이 마인드는 약간 좀 뭐냐면요, 한국만 생각해서 그렇습니다.
한국만 생각해서 그래요. 왜냐면 이게 나중에 어떻게 변할지 모르거든요. 정말로. 나중에 정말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. 왜냐면요, 나중에 그 한국인 분들이 왜 그러냐면 나중에 <clears throat> 베트남에서 하청업체를 엄청나게 키워요. 아이티적으로. 이게 커넥션합니다. 근데 여기 관리자만 한국인으로도 베트남 정말 베트남어를 원어민 수준으로 구사할 수 있는 이 사람을 하는데, 근데 이 하청업체가 굉장히 관리가 잘 돼. 그리고 인건비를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를 아낀 상황에서 뭔가 운영한다고 칩시다. 근데 그 하청업체가 두니까 굉장히 일이 뭐 신속한데 인건비까지 절약을 하면서 가. 그렇게 되면 한국 근로자들이 해외에 있는 다른 그 인력들과 경쟁이 붙을 수가 있겠죠. 이런 이제 여러 가지 부분들이 앞으로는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. 저는 근데 그 시기도 굉장히 머지 않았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. 아, 저는 그렇게 봐요. AI 시대에 들어온 후부터. 왜냐면 이미 코로나 때 이미 다 경험을 했어. 이 글로벌적으로 가는. 근데 그게 안 올 세상이냐? 제가 볼 때는 백 퍼센트 올 세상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이미 글로벌과의 경쟁이라는 걸 이미 다 겪어봤었어요. 전부 다. 그리고 그게 아, 참, 그 이 글로벌과의, 그래서 그때만 해도 야, 글로벌적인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. 앞으로는 한국만이 무조건 정답은 아니다. 정답이면 좋지만, 근데 여기서도 이제 탈피를 해서 뭔가 다양하게 바뀔 수 있는 것을 가질 수 있을 필요성이 있다는 거죠. 왜? 그러니까 한국에 있으면서 글로벌 마인드 가져야 되는 거고, 한국에 벗어나면서도 이제 글로벌 마인드로서 뭔가 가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이게 단순히 그냥 외국에만 그냥 무조건 한국을 떠나라는 그 얘기가 아니고, 한국에 있으면서 글로벌 마인드 무조건 가져야 돼. 왜? 한국 안에서도 무조건 한국인들끼리만 경쟁을 하느냐? 그건 아닐 수도 있어요. 외국인들과 경쟁을 할 수도 있고요. 그러니까 한국에 있으면서 뭔가 자영업을 하고 있는데 이게 무조건 한국인들 대상으로만 무조건 받느냐? 일 순위는 무조건 한국인이 했지만 제일 많으니까 외국인 관광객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게 그죠? 왜냐면 외국인 관광객이 엄청나게 늘어나잖아요. 우리나라 호텔업계가 국내 시장으로 엄청나게 망가져가지고 안 좋을 거라고 하는데, 저는 오히려 반대를 생각합니다. 오히려 엄청 호황 아닌가? 지금? 한국 호텔업계가 제일 호황 아니에요? 엄청 호황일걸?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, 그렇게 반대로 생각할 수 있냐? 왜 호황이라고 생각하냐면 국내 여행으로 가긴 한데 서울에서 있는 호텔업계는 이거 무조건 풀이다. 그죠? 백만 원, 한 사람한테 백만 원을 줘요. 근데 백만 원으로 지방 여행 갈 바에 차라리 그냥 이 박 내지 삼 일 정도의 호캉스, 고급 럭셔리 호텔에 호캉스를 즐긴다면 오히려 그게 더 값진 거 아니겠냐. 굳이 밑으로 괜히 막 돈 들여가지고 비싼 돈 주고 밑으로 내려갈 필요성이 없고, 그 식비 경비 그런 거 다 껴가지고 호텔이 바가지 물가 씌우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. 적어도 고급 레스토랑에 있다면 오히려 그 사람들한테 더 고급 서비스를 제공을 더 해줄 가능성이 크니까, 그러면 그분들은 그걸 선택하겠다는 거죠. 백만 원이면 바가지 물가 안 씌우니까 그 금액만큼 그 사람들은 바가지 물자 걱정 없이 그냥 그 호텔의 고급 서비스를 느낄 수 있을 테니까요. 그러면 반대로 보자면 그럼 호캉스는 즐긴다고 쳐요. 외국인 관광객도 들어오죠. 그럼 외국인 관광객도 들어온다면은 그럼 그분들까지 더 플러스로 친다면은 이미 다 풀 예약은 이미 여행 성수기 때 풀 예약은 기정사실할 거예요. 백 퍼센트 기정사실할 수밖에 없어요. 제가 볼 땐. 여행 관광객 때 더 많이 증가하는데 한국 케이팝 이런 문화산업 그에 따라서 그렇게 보면은 한국 호텔업계는 국내 사람들뿐만 아니라 플러스로 외국인 관광객까지 더 추가로 들어와.
뭐 호황일 수밖에 없는 거죠. 더군다나 이제 중국인들이 무-, 무비자죠. 그걸 해갖고 더 관광객들이 더 많이 몰려올 겁니다. 제가 볼 때는 이천이십오 년도 이후로 내년도 이천이십육 년도 때는 그 올해보다 더 관광객들이 더 많이 늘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. 제가 볼 때 중국인도, 중국인도 이제 무비자로 이제 한국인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올 텐데 그러지 않겠어요? 그래서 그런 것을 따져서 약간 좀 본다면은 그 이제 앞으로는 이제 이러한 가능성이 매우 커질 수 있다. 뭐 그래서 좀 오늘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, 자, 오늘은 좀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해놓고 좀 다각도로 한번 좀 알아보자고요. 뭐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뭐 다들 좋은 일들 많이 좀 벌고 많이 한번 고민해 봅시다. 저도 뭐 앞으로 향후 십 년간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준비하는 입장에서 늘 어떻게 해야 될지.